자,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사과 성격이에요. 말하기, 듣기, 읽기 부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하기 사십팔 쪽에 있는데요. 어휘부터 좀 살펴볼게요. 말하기 부분은요, 과장님과 상호씨의 대화입니다. 자, 과장님이 있고 상호씨가 어디 있습니까? 회사에 이렇게 있습니다. 회사에 이렇게 상호씨와 과장님이 있는데요. 이번에 신입사원을 뽑을 거예요. 신입사원의 이름은 흐엉씨고요. 상호씨가 흐엉씨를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같은 고등학교. 고등학교를 같이 다녔습니다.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상호씨가 흐엉씨 신입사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과장님이 물어봤어요. 상호씨한테 신입사원 흐엉씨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어떻게 적극적이에요? 모든 일에, 모든 일에 적극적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모든 일을요, 매사라고 표현했습니다. 매사는 모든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매일 그러면 모든 날이죠. 매달 그러면 모든 달입니다. 매년 그러면 모든 해, 모든 년이 되겠죠. 그런 것처럼 매사라는 것은 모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일에 적극적이에요. 어떤 일을 맡으면 바로바로 가서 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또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일을 맡아요. 예를 들어서 흐엉씨가 이걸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일을 가져오자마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쭉쭉쭉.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쭉쭉쭉 이렇게 진행해 나갑니다. 이렇게 진행해 나가는 것, 쭉쭉쭉 진행해 나가는 것을 추진력, 추진력이 있다, 추진력이 좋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흐엉씨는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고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매사에 적극적인 사람이고 일을 맡으면 진행을 잘하는 추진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어, 흐엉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네요. 좋다라는 의미로요, 괜찮다를 사용합니다. 자, 괜찮다의 의미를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 지금 머리가 아파요. 어, 임준씨 괜찮아요? Are you okay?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오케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Are you okay? 괜찮아요? 아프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임준 선생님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음, 괜찮아요. 좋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 정도예요. Not bad, so so. 뭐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좋지도 않아요. 나쁘지도 않아요. 보통이에요. 좀 so so, not bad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세 번째 뜻은요. 임준 선생님 어때요? 정말 괜찮아요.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아주 좋다, 좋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흐엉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아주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말하기 부분을 같이 들어봅시다.
사과, 성격, 말하기. 상호 씨, 이번에 새로운 흐엉 씨를 아세요?
네, 같은 고등학교에 다녀서 잘 알아요.
그래요? 어떤 사람이에요?
흐엉 씨는 매사에 적극적이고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을 맡자마자 그 일을 빨리 진행시켜요.
아무리 노력해도 성격은 바꾸기 힘든데 그런 사람이라면 어떤 일을 시켜도 잘하겠네요.
네, 아주 괜찮은 사람이에요.
자, 다음은 사십구 쪽 듣기 부분인데요. 어휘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땡땡 식당에요. 사장님과 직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장님과 직원이 두 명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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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손님이 이렇게 너무 많아요. 그러면 이 직원이요, 어떻게 써요? 아, 너무 힘들어요, 사장님. 직원을 더 주세요. 뽑아주세요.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직원이 아니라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을 더 뽑아주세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 너무 기니까 아르바이트생이라고 얘기하고, 아르바이트도 줄여서 알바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자, 옛날에 알바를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있는데 이 손님들 중에 까다롭다, 까다로운 손님이 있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너무 더러워요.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너무 매워요. 이건 어때요? 이렇게 하는 사람을 까다로운 손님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당신들 뭐야? 나가! 이렇게 싸우는 아르바이트생, 싸우는 알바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직원, 어떤 알바생이 필요합니까? 친절한, 친절한 알바생. 그 다음에 친절하다 비슷한 말은 상냥한, 상냥한 알바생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요, 이렇게 알바생을 뽑으려고 그러는데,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데, 옛날에 아르바이트 하던 학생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름은 모르지만 손님과 싸웠습니다. 손님과 싸웠기 때문에 이런 아르바이트생은 안 돼요. 이렇게 얘기했죠.
자, 옛날에 아르바이트 했던 학생이 두 명이 있었는데요. 링링 씨와 메이 씨입니다. 링링 씨는 상냥한 사람이에요. 친절한 사람이죠. 상냥한 알바생인데요. 이 사람은 책임감이 없습니다. 책임감이 없다는 것은 내가 몸이 아파요. 하지만 아르바이트 가서 일을 합니다. 왜냐면 내가 없으면 식당에 문제가 있으니까요. 그런 사람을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몸이 아프면 아 힘들어요. 안 가요. 그리고 연락도 안 해요. 이런 사람들은 책임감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메이 씨는 어때요? 어, 메이 씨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메이 씨에게 연락을 합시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듣기 부분을 같이 듣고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듣기. 커피숍 사장님과 직원의 대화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사장님, 요즘 가게에 손님이 너무 많아서 혼자 일하기 힘들어요. 제가 이런 말 잘 안 하는 것 아시죠?
그래요. 이번에 새로 아르바이트생을 한 명 뽑아야 하는데 어떤 사람이 좋을까요?
요즘 까다로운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좀 참을성이 있고 상냥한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아르바이트생은 손님하고 싸웠잖아요. 아휴.
그래, 그럼 지난 방학에 아르바이트한 링링 씨를 다시 부르는 것은 어때요? 성격이 상냥하던데.
링링 씨는 성격은 상냥한데 책임감이 없어요. 아르바이트 하기로 약속한 날에 안 온 적도 있어요. 그때 같이 일한 메이 씨는 어떠세요?
메이 씨도 괜찮아요. 전화해서 할 수 있는지 물어봐요.
네, 알겠습니다.
자, 듣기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 가게에서는 어떤 사람을 찾고 있습니까? 왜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까? 자, 일단요, 어떤 사람을 찾습니까? 어, 상냥한 사람, 친절한 사람을 찾고 있죠. 상냥하다, 친절하다 비슷한 말입니다. 그리고요, 참을성이 있는 사람. 상냥하고 참을성이 있는 사람, 참을성이 있고 상냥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왜 그런 사람을 찾고 있습니까? 까다로운 손님이 있어요. 자, 써봅시다. 까다로운 손님이 있기 때문에, 또는 많기 때문에도 괜찮겠네요. 상냥하고 친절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까다로운 손님이 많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상냥하고 친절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엑스 문제를 풀어봅시다. 직원은 링링씨가 상냥해서 링링씨와 일하고 싶어한다. 직원이 뭐라고 했냐면, 네, 상냥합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책임감이 없습니다. 책임감이 없기 때문에 같이 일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얘기했죠. 링링씨는 손님하고 싸운 적이 있다. 아, 링링씨 아니에요. 지난번 알바생이죠. 지난번 알바생이 손님하고 싸운 적이 있어요. 링링씨는 아닙니다. 직원은 메이씨에게 전화할 것이다. 네, 메이씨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전화해봅시다. 라고 얘기했죠. 오가 되겠네요.
자, 다음은 오십 쪽 읽기 부분인데요. 혈액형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Blood type, blood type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blood type이 있는데요. A형, B형, C형, D형이 아니고요. A형, B형, O형, 에이비형이 이렇게 나와 있죠. 혈액형마다 성격이 조금씩 다른데요. 그 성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A형은요, 조용한 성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조용하고 혼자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뭘 할 때 조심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내성적이다. 그리고 작은 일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꼼꼼하다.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신중하다. 가만히 있기 때문에 참을성이 있다. 그래서 조심조심하는 성격, 걱정을 많이 하는 성격, 소심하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자, B형은 어떻습니까? 소심하다의 반대입니다. 뭐예요? 작은 일, 사소한 일이라는 것은 작은 일, 중요하지 않은 일을 얘기하는 건데요. 중요하지 않은 일, 작은 일에 신경 쓰지 않아요. I don't care. 난 괜찮아요. 뭐든지 괜찮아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적극적이다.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성격이 있고요. 직설적이라는 것은 내가 생각한 것을 바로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땡땡씨 이 음식을 좀 드세요. 먹고 어, 맛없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직설적이라고 얘기하고요. 궁금한 것이 있어요. 그럼 바로 물어봅니다. 내가 이것을 물어보면 저 사람이 기분이 나쁠까라고 얘기하지 않고요. 바로 물어봅니다. 궁금하면 참지 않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것을 참지 못한다. 이런 것들을 호기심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O형으로 연결해 보면요. O형도 역시 호기심이 많아요. 이것도 알고 싶어요. 이건 뭐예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이고요. 독창적이다. 비슷한 말은 창의적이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떠올리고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재미있어요. 말을 재미있게 해요. 웃기게 해요. 유머 감각이 있다. 유머러스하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요, 화가 나면 아, 이거 뭐야 이렇게 하지 않고요. 막 집어 던져요. 집어 던지고 막 발로 차고 이렇게 화를 내면 말릴 수가 없습니다. 너무 크게 화를 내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O형입니다.
자, 에이비형은 아주 특별한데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완벽하게 퍼펙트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까다롭다라고 얘기하고요. 미적 감각, 이렇게 아트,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고요. 다른 사람과 다르게 행동하고 다른 옷차림, 다른 패션을 좋아합니다. 개성이 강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술가가 많은 편입니다. 예술가 중에는 에이비형이 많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읽기 부분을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문제도 한번 풀어봅시다. 혈액형으로 알아보는 성격. 혈액형으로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 재미로 보는 혈액형별 성격. 여러분의 혈액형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반대로 친구의 성격을 보고 그 사람의 혈액형을 맞춰보세요. A형은 내성적이지만 모든 일에 꼼꼼하고 신중하며 참을성이 많다. 그래서 꼼꼼한 일이 잘 맞는다. 하지만 때로는 소심한 성격 때문에 사람들을 피곤하게 한다. B형은 사소한 일에 신경을 쓰지 않고 모든 일에 적극적이다. 직설적이고 궁금한 것을 참지 못한다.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좋아한다. 하지만 때로는 독단적인 행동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한다. O형은 호기심이 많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도 많다. 또한 유머 감각이 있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다. 하지만 한번 화가 나면 누구도 말릴 수 없다. 에이비형은 까다롭지만 미적 감각이 있고 개성이 강하다. 자신의 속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잘 이야기하지 않는다. 에이비형에는 예술가가 많다. 우리 오엑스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A형은 작은 일에 걱정이 많고, 네, 이거 아주 맞아요. 걱정이 많습니다. 소심하다고 얘기했죠. 매사에 실수를 한다? 이건 아닙니다. 꼼꼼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꼼꼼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실수를 안 합니다. 신중하다, 꼼꼼하다, 이것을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B형은 호기심이 많고 O형은 사람들과 잘 지낸다. 맞나요? 네, B형은 호기심이 많다. 그러니까 궁금한 것을 못 참는다. 궁금한 것을 못 참는다 라고 얘기했고요. O형은 사람들과 잘 지낸다. 인기가 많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 잘 지내는 게 맞죠. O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이렇게 사과 성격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사과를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 오과 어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